샤론 박유덕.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바람, 바람, 바람. 저 위에 하늘가인가? 저 멀리 바다 끝인가? 아득한 지평선인가? 태초의 혼돈과 공허, 흑암과 깊음이 사라지고 천지 창조의 질서를 찾아준 바람, 성령의 바람. 바람이 임으로 불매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부대끼는 삶터에서 등에도 이마에도 진득하게 맺혀오는 땀방울을 식혀주는 창문 틈새 한 줄기 바람은 육신의 바람이고 호흡이지. 저분들의 육신의 들숨과 날숨이 멈추는 그날까지 손에 주신 사랑의 온기로 채워주고 영혼을 노래하리. 들바람에 살랑이는 초록잎이 미소 짓는다.
네, 박유덕 시인님이시고요. 이정순 시인님 나오셔서 자작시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 우리가 시 낭독, 시 낭송, 노래자랑, 노래가요제 이렇게 4개 분야에 심사를 해서 최종적으로 심사의 그 상을 드립니다.